시작하세요. 이름 얘기하지 마시고 얼굴 집어넣지 마시고 목소리 크게요.
네. 네. 네.
성이 어떻게 돼?
성안, 안씨요.
안씨. 음. 생일.
팔, <clears throat> 팔, 이, 일, 이, 삼, 일.
일, 이, 사.
이, 삼, 일.
음.
아니, 아니, 아니. 십이월 삼십일일. 일, 이, 삼, 일.
아, 일, 이, 삼 하나.
네.
대준.
음, 윤씨.
연.
어, 팔, 일, 공오, 이하나.
음. 오월?
예, 오월 이십일일.
애기 없어요?
있어요.
애기 어리면 안, 안 넣어.
예, 지금 <clears throat> 다섯 살, 여섯.
음. 어, 사는 데가, 사는 데도 그렇고, 이사, 이동, 직장, 이동, 변수, 변동, 어, 내가 지금 문서, 서류, 어, 바뀌어야 된다 그랬어요.
네. 네.
어, 바뀌었어요?
네, 그, 일월, 일월 달에 이사를 했어요.
응, 바뀌어야 된다 그랬어요.
네, 네.
문서, 서류, 어, 문서, 이사, 이동, 이런 게 직장의 변수, 변동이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음, 그래서 바뀌어야 된다 그랬어요.
제가요? 아,
우리 대주도 그렇고, 어, 그래서 두 부부가 운 자체는 나쁘지는 않은데, 어, 올 한 해 지금 내가 이루고자 하는 거에서 지금 좀 트러블이 있어야 돼요.
네네. 네. 네, 지금 많아요.
그쵸? 어, 트러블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트러블 때문에 대주하고 잦은 싸움, 큰 싸움이 좀 많이 일어나야 된다.
네, 네, 네.
내가 이사해놓고 좋지 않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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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제가 이사를 해서.
지금. 음, 이사해놓고 자꾸만 잦은 싸움, 큰 싸움이 자꾸 나.
맞아. 그런 거 있어요.
그쵸? 어? 터전마저는 어쩌고 이사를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내 터에 급작스럽게 갑자기 막 이동을 하면서 어, 물건도 그렇고 어, 여러 가지로 내가 우리 대주하고 마찰이 금전적인 요소 어, 그런 것도 많고 지금 어, 그쵸?
음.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우리 언니가 숨이 차는구나.
네.
하루하루가 숨이 가쁘구나.
맞아요. 힘들어요.
음, 숨이 가파. 내가 지금 아, 우리 대주하고 살긴 살아야 되는데 내가 저 인간 믿고 살 수 있을라나.
네. 맞아요.
어, 그쵸?
아, 눈물 날 것 같아.
어, 내가 저 인간 믿고 살아야 되나. 아, 내가 지금 언제까지 내리고 살아야 되나. 이제는 원활하게 살만 했는데 지금 잦은 싸움 큰 싸움 때문에 너는 너 나는 나대로 매일같이 그러고 있어야 되니까 사는 낙이 없어.
네. 네, 맞아요.
그쵸?
네. 어.
어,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언니가 나라도 벌, 벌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어, 나도 지금 놀고 먹는 팔자 어, 못 되고 나도 벌어서 내가 해야 되고 내가 일구고 먹고 사는데 지금 우리 대주 대주만 지금 바라보고 갈 수 있는 기준이 못 돼서요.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대주는 대주대로 나는 나대로 지금 응? 앉은 자리에서 서로 어, 한 사람이 들어오면 한 사람이 나가야 되고 어, 한 사람이 들어오면 또 한 사람이 나가야 되고 발 하나씩은 빼고 있는 형국이에요.
음.
지금.
음. 네.
음. 직장도 그렇고 내 집도 그렇고 오늘 올해 한 해가 이 변수가 되게 많았어. 어, 변수가 되게 많이 들어온 한 해예요.
음.
지금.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왜 둘 다 사주상 올해 운이 너무 높다 보니까 너무 높아요. 높다는 거는 내 사주 기운이 너무 높다는 거. 운이 들어와 있는데 운 자체 대운이 들어와 있는데 대운이 지금 우리 대주 같은 경우에는 내 삼재가 들어와 있어.
네.
어? 삼재가 들어와 와, 와 있다 보니까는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삼재바람도 불어야 되고 운바람도 불어야 되고 터전맞아 성주바람도 불어야 되고 텃바람도 불어야 되고 <laughs> 모든 게 지금 다 거꾸로 간 운이 거꾸로 가 있다 보니까 좋은 것보다 이사를 해서 운이 좋아서 음, 잘 돼서 좋은 것보다는 자꾸만 근심을 끌어안아야 되고 우환이 자꾸 껴야 되고 풍파가 자꾸 돌아야 되고 싸움이 돌아야 되고 금전은 금전대로 나가서 어 금전은 까먹고 앉아 있어야 되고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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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지 않아 언니야?
맞아요.
어 그래 그렇다 보니까는 우리 대주도 그렇고 우리 언니도 그렇고 지금 서로가 싫어서 막 싸우는 게 아니라 별거 아닌 거에 자꾸만 어, 꼬투리가 잡히고 별거 아닌 말에 아가 되고 어가 되고 어, 승질만 높아지고 화만 오르고 어,
네. 네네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사소한 정말 싸울 일도 아닌 것도 얘기하다 보면은 네가 잘못했잖아.
응, 응,
뭐 이러고 괜히 서로 말하면서 뭐 네, 아니.
응, 응. 응, 크게 뭐 저기 한 게 아니야. 잦은 싸움 자꾸 큰 싸움이 되고 큰 싸움이 자꾸 억양이 높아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한쪽에서 네가 알아서 해!
네. 네네네.
그러면 나가는 형국이야.
네네, 맞아요.
그쵸?
네네네.
그러니까는 올해 이 고비를 잘 넘어가야 되겠다. 부부가 어, 그러다가 보면은 이렇게 이 상황이 지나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 어, 올 내년쯤에 너는 너 나는 나대로 그래 니, 니가 알아서 해 하고 갈라짐이 갈까봐 걱정이다 그래. 그리고 또 우리 대주 우리 대주한테 바람이 많이 불어와 있어요.
음. 네네네.
지금 우리 바람 바람이 많이 불어와 있다는 거는 마음을 조금 뜸 못 잡고 우리 대주가 겉돌아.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 이 대주가 가정적인 사람이에요.
네네, 맞 네네.
되게 가정적인 사람인데 가정적인 충실함이 지금 바깥으로 겉돌게 생겼어. 마음이 심란하다는 거예요. 우리 대주가 마음이 산란하고 가을바람이 들어오면서 지금 찬바람에 가을바람이 들어오면서 되게 살랑살랑살랑 흔들리는 형국이다 그래.
음.
우리 대주가 이 마음 잘 잡혀라.
네.
그래야지만이 우리 기주님하고 사는데 지장 없이 내년도 잘 무난하게 넘어갈 텐데 우리 대주님이 올서부터 들어오면서 작년서부터 이 바람이 들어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대주가 작년서부터 들어오면서 우리 언니하고의 시작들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바람들 잦은 싸움들이 올해 들어와서 이사를 하면서부터 계속 싸움이야 지금까지.
음. 음.
그렇지 않아?
맞아요.
어, 그래서, 그래서 우리 대주하고도 그렇고 우리 언니 기주님하고도 그렇고 올 한 해 고비를 내년, 이 내년까지 이걸 잘 끌고 잘 넘어갔으면 좋겠다.
네, 내년까지는 계속 싸움은 계속 자, 이루어질 거라 이 얘기시네요.
음, 계속 싸움이 가야 돼요.
내년까지는.
음.
정말 힘드네요.
음, 그러니까는 내가 얘기했잖아. 올 하반기서부터 지금 들어오면서 내년, 내년에 초반에 들어갈 때 올 내년에 자칫 잘못하면은 너는 너 나는 나 애떠 모르겠다.
네네네네.
왜냐면 둘 다 불같은 성질을 갖고 있어.
네, 맞아요.
어? 그쵸?
네네.
어. 한쪽에서 참아주면 좋겠는데 둘 다 고집배기가 세.
네. 근데 웬만하면은 제가 거의 많이 참기는 해요.
황소고집들이야. 음.
애들 때문에.
그러니까 그거는 애가, 애가 없으면 난리 날 판이지 지금. 애 때문에 참는 거지.
네, 없었으면 끝났죠. <laughs>
어, 애, 애가 없었으면 벌써 이판사판 너는 너 나는 나대로 갔을 거예요.
네, 그, 네,
근데 우리 아이가 잠, 자고 있으니까 우리 아이 때문에 보고 엄마는 다 그렇잖아. 아이 때문에.
네, 네, 네.
근데 우리 대주는 아이가, 아이가 문제가 아니라 지금 아이를 바라보는 게 아니야.
네, 맞아요.
<laughs> 지금 두 부부가 문제인 거야.
맞아요.
우리 대주가.
그러니까요.
응? 그렇다고 우리 엄마를 싫어하지 않아. 많이 생각하고 챙기려고 해.
네, 좋아하긴 해줘요, 많이.
어. 우리 아빠가 많이 좋아해. 우리 엄마를. 어? 우리 엄마 또한도 우리 아빠를 의지를 많이 해.
네, 그죠.
어? 어, 의지를 많이 해요. 예, 그래, 이 사람 다른 거 뭐 보고 있어. 성실함 하나, 가정적인 거. 어?
음,
그리고, 어, 딴짓거리 안 하고, 어, 열심히 해, 열심히 살아서 생활력 하나 보고 우리 엄마가 온 것 같아. 어?
네, 맞아요.
다른 게 아니야. 인물이라든지 그런 거는 더, 어, 소-, 솔직히 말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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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진짜 성실한 거.
<laughs> 어, 어, 성실함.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왔는데, 우리 아빠가 올해 들어오면서, 어, 직장도 그렇고 일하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것이 자꾸만 틀어져요.
네, 네,
우리 아빠가. 그쵸? 자꾸만 일, 일하는 것도 자꾸 틀어져야 되고 인간의 마찰도 가야 되고 시비가 들어와야 되고 아닌 소리도 들어, 들어야 되고 자꾸만 잔소리 쿠사리를 자꾸 들어.
네,
우리 아빠가.
음,
그러니까 눈치를 보게 되고, 어, 우리 아빠 같은 경우에도 가만히 있으라는 성질이 못 돼요.
네,
어? 여기저기 막 분적이 움직이면서 해야 되는 일을 해야 되는데 여기도 해, 일을 해놓으면 저기서 뻥 터지고 저기서 일을 하면 또 여기서 뻥 터지고 수습을 해야 되고 챙겨야 되고 모든 걸 하다 보니까 신경으로 예민해 있고, 응?
네. 음.
또 올해 들어오면서의 내가 좋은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오히려 좋은 소리보다는 자꾸만 타박이 들어야 되고 쿠사리를 들어야 되니까 이게 우리 아빠한테는 스트레스에 자꾸만 쌓이고 쌓이고 가는 게 이게 자꾸만 화가 올라오는 거예요.
네. 음.
직장에서도 내가 좋은 소식을 들어서 와야 되는데 우리 대주가 올해 좋은 소식을 못 들었어요.
네.
그쵸?
맞아요.
우리 아빠가 승진운이 있어야 되는데 승진을 못했어.
네.
어? 그래서 우리 아빠가 신경이 예민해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 건들지 말으래. <laughs> 자꾸 서로 이 큰 싸움이라면 아유 크, 크게 싸우니까는 두 부부에서 이런 거는 좀 그래. 근데 잦은 싸움이 별거 아닌 거예요. 말 그냥 뱉는 말이 자꾸만 가시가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서로 간에.
네.
그게 서운함이 오고 그게 화가 오고 화가 오다 보니까는 애따 모르겠다 그러고 하나는 나가고 하나는 앉아서 울고 있는 거야.
네, 네, 네. 네, 제가 울어요.
그쵸?
<laughs> 네.
그러니까 하나 나가 하나는 앉아서 울어. 그러니까는 아이를 <laughs> 보면서도 그렇고 어?
네, 맞아요. <clears throat>
올해, 올해 들어온, 작년부터 들어온 올 저기에서 이 운때에 두 부부의 이 고비를 잘 넘어가라. 지금까지 오면서의 올해가 작년부터 올 들어온 이 최악의 고비인 것 같아. 지금까지 오면서 어 그러니까는 이 두 부부가 싸울 것도 아닌데 한쪽에서는 지져야 되고 한쪽에서는 쪼아야 되거든.
음. 네.
사주상으로. 응? 그래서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올 고비를 잘 넘어가고 내년을 바라보자 그래요. 어, 내년을 바라보고 어차피 우리 대주도 신경이 지금 곤두서에서 예민해 있고 집을 이사를 하면서 이사를 하면서부터 해도 내가 돈을 벌어서 메꿔야 되고 갚아야 되고 하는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는 우리 대주가 지금 이 마음이 많이 산란해져 있어.
네.
그리고 성주도 떠 있는 형국에다가 성주는 내 집 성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사를 하면서 내 터전마전에 이사를 하면서도 내 터에서도 발동을 많이 걸었어요. 그래서 잦은 싸움이 큰 싸움이 되고 큰 싸움이 서로 간에 으르렁거리고 있어야 되니까 올해만 잘 넘어가자 그래.
음. 올해만.
음, 올해 잘 넘어가고 또 어떤 경우, 경우가 있어도 올 하반기에 가면서 구시월 넘어가면서부터 올 십이월 상달에 아마 십이월 상달 가면은 지금보다 아마 더 크게 싸울 일이 한번 생길 것 같다 그래. 그러니까는 참아라 그래요.
음. 제가 참아야 되는 거죠.
참아야죠.
제가.
음,
저희 신랑은 그게 있어요. 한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좋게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데 저희 신랑은 말을 할 때 좀 이렇게 사람을, 그러니까 본인은 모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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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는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 나를 무시하듯이 얘기를 하는 이런 게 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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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항상 제가 오빠 이거는 고쳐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희 신랑이 얘기를 하자 하면은 그냥 미영아 나는 네가 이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돼.
음.
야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거기서도 저도 그게 기분 나쁘니까 아 말을 그따구로 해 이렇게 얘기가 나와버리는 거예요.
음.
그럼 거기서부터 이제 일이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 것 같고 예.
그러니까 별거 아닌 건데 둘이서 별거 아닌 걸로 서로 이해를 하고 양보를 하고 그냥 받아주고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건데 지금 서로 그게 아니라고 지금.
네. 제가 참아야 되겠네요. <laughs> 그냥 어떻게든 넘어가서
음. 올해 고비가 조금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이 고비에 이 큰 싸움이 아무래도 한번 또 일어날 것 같다. 지금보단 더 큰 싸움이. 그러니까 올, 올, 저기 올 하반기 십이월 달 가면서 이 올 고비를 잘 넘어가야, 안 그러면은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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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하반기서부터 내년 초반에 들어오기 전에 너는 너 나는 나 에따 모르겠다 하- 한다고 했잖아.
내년에요. 아 올해 한 번. 아. 음.
그러니까는 그 시기에 고비가 들어올 것 같으니까 올해 이걸 좀 잘 참고 지혜스럽게 지혜롭게 어, 판단을 잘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다고 그래요. 지금 두 부부는 이게 문제야.
음.
지금 싸움이 자꾸 너는 너 나는 나고 금전 요소도 그렇고 내가 직장에도 그렇고 이게 어떻게 해, 해결이 돼서 어떻게 왜 그럴까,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까, 어 이게 지금 많이 작용을 많이 해요. 올해. 우리 언니 어디 다녀?
지금 그냥 일은 하긴 하는데, 예, 그냥 부업 같은 거?
그렇죠?
예, 예, 그냥.
응, 응, 응. 언니도 놀고 먹는 사주팔자 못 된다 그랬잖아.
네.
어 왜냐면 우리 신랑만 벌어갖고 뭐, 먹고는 못 살아.
네, 안 돼요.
어 우리 신랑만 벌어갖고 먹고는 못 살고 언니도 내 발로 뛰어갖고 내가 해야 돼.
네.
어, 본인도. 그래서 음, 금전도 벌어서 자꾸 나가니까는 그것도 짜증스럽고. 음,
그쵸. 애도 봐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집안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본인도 본인 나름대로의 지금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우리 신랑은 그걸 못 알아주는 것 같으니까 본인만 열심히 하는 것 같으니까 넌 나는 너무너무 이게 속이 상한 거야.
네. 맞아요. 네. 네, 맞
서운하고. 당신만 버는 게 아니라 나도 같이 벌고 나도 열심히 해서 아이도 육아도 하고 가정도 지키면서 나 할 도리를 하는데 어? 왜 나는 내 생각을 안 해주고 당신만 생각하냐야. 근데 우리 신랑은 나도 힘들어 그거야.
음.
나도 힘들어 지금. 그러니까 그런 것만 조금만 융화스럽게 잘 넘어가면 두 부부가 올해는 무난히 잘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싸우는 것만
음, 본인네는 싸우는 것만 아니면 좋겠어.
하루가 멀다 하고 싸우는 것 같아.
맞아요.
그쵸?
며칠 전에도 한번 싸우고.
응.
그러니까 애 때문에도 많이 싸워요.
이, 응.
애 때문에.
그러니까 자꾸만 이 싸움의 작용이 자꾸만은 이게 별거 아닌 거에 꼬투리가 꼬투리가 잡힌다 그랬잖아. 꼬투리가 꼬투리가 되다 보니까 이걸로 안 싸우면 저걸로 싸워야 되고, 응? 저게 아니면 요걸로 싸워야 되고, 올 고비예요. 두 부부가 오래 잘 넘어가셔야 되고, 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터자마자 이 사람에서 터발동에 이 사발동이 많이 걸려 있어요.
어,
그래서 거기에서도 그렇고 우리 대주 삼주 들어오면서 자꾸만 둘이 마찰이 자꾸만 수가 너무 높아 둘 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 마찰이 가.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그냥 참아야 돼. 오래. 부부가 괜히 싸워갖고 잘못돼서 너는 너 나는 너로 갈라지면 안 되잖아요.
맞아요.
그런 수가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해만 잘 넘어가라 그래. 다른 게 아니야.
그 궁금한 게 있는데요.
음.
제가 저희 이제 시댁, 시댁 이제 시어머니죠. 그러니까 홀 이제 어머니시거든요.
음, 음. 음, 음.
이혼하셔가지고 이제 혼자 사시는데 이상하게 저희 어머니하고 관련돼 있는 거 보면 이상하게 제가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머니 시어머니 때문에 별거 아닌 것 같고 괜히 오빠한테 짜증을 내야 되고 막 화를 내야 되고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싸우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저하고 어머니하고 그게 맞는 맞는 건지 아니면은 원래 안 맞아서 그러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성격이 둘 다 어머니 성격도 그렇고 본인 성격도 그렇고 성격이 욱하는 성질들이 있는데도 고집배기가 세고 또 자기 주장이 강해.
네.
어머니도 자기 주장 강하죠.
네.
어?
가- 네.
자기가 주야. 어? 모든 걸 매사에 시집을 가든 장가를 가든 내가 다 터치를 해야 되고 타치를 해야 되고 다 껴들어야 돼. 우리 어머니가. 그쵸? 근데 그런 거에 신경을 쓰지 마라 그래. 자꾸 시집에 이렇게 해서 이런 거 저런 거 자꾸만 안 보일 순 없겠지만 이 작은 것부터 큰 거를 바라보다 보면 나는 시집을 가서도 못 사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 언니가 모든 것이 다 지금 나한테도 지금 아이를 낳으면서 내 신랑도 그렇고 시집도 그렇고 모든 것이 지금 새로운 환경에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우리가 적응이 안 돼 있어. 우리 아이를 낳고 살아도 우리 시어머니가 성격이 이런 성격인 거 알면서도 본인 눈 뒤돌아서, 뒤돌아서면 꼭 저렇게 했어야 되나 꼭 저렇게 해야 되나 하는 게 여기서 많이 들어와.
음. 네.
그치? 근데 다 우리 시어머니를 내가 맞추려고 하고 내 신랑을 이 하려고 하기보다는 내 자신에서 그냥 아유 그럴 수 있어 저럴 수 있어라는 긍정적인 이 마인드를 이 자꾸만 생각을 눌러.
네.
그냥 내가 아유 그럴 수 있겠다. 어 그럴 수도 있었겠네라고 생각을 해. 그러면 더 편하지 않을까?
안 보일 순 없겠지만 <laughs> 근데 안 보일 순 없겠지만 그런 거에 부딪힘이 자꾸만 우리 신랑하고의 이 시어머니가 이렇게 대립이 되다 보니까 본인이 지금 보는 입장에서는 제삼자잖아.
그런 마음은 있죠. 네. 네.
어, 거기는 음, 모자지간 사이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어쩔 수 없는 거야. 우리 대주 같은 경우에도 시어머니 혼, 혼자다 보니까 아, 그런 거에서 안 챙길 수도 없잖아.
네. 아니, 챙겨주는 거는 당연한 거 부모니까 당연한 건데요.
음. 음. 근데 우리 시어머니가 좀 많이 저기 이 껴들지 말아야 되고 해야지 말아야 될 게 너무 많아.
네.
우리 시어머니가 솔직히 그쵸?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언니가 지금 시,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야.
네. 그러니까 자꾸, 그러니까 도움은 주, 그러니까 그거예요.
어.
도움은 주지 못하더라도 계속 피, 그러니까 뭐라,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음.
그러니까 금전으로 이제 예를 들어서 금전으로 결혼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돈 한 푼도 준 그런 것도 없고 그 저도 그런 거 바란 것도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저희도 지금 없는 상황인데 계속 뭐 해달라, 뭐 사달라, 이것 좀 해달라, 저거 해달라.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는 게 아들은 당연히 해주고 싶잖아요.
음. 그러니까 참견적인 요소가 되게 많다고.
엄마니까.
이거는 이렇고 저건 저렇고 요거는 저렇고 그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간섭도 가야 되고 자기가 본 당, 당신께서 원하는 것도 해줘야 되고 근데 어쩔 수가 없어.
네.
시어머니 성격이야.
그러면은 그 어떻게 그 얘기를 제가 많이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응. 응.
그러지 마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막 아닌가요?
아이 그거는 할 수가 없지. <laughs> 언니는 응.
아, 주위에서 얘기를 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어머니하고 넌지시 어머니 저는 지금 제가 힘드니까 요거는 이리, 지금 이건 좀 어머니 자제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는 할 수 있어. 그렇지만 직접적으로 막 어머니한테 얘기하면 어머니 또 연세가 있기 때문에 연세가 있으신 분은 금방 삐져. 안 돼. <laughs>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 어, 좋게 좋게 그냥 언니가 그냥 융합스럽게 좋게 좋게 지혜를 지혜스럽게 가는 게 좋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음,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신랑 내년에 뭐 닭띠는 이제 삼재가 껴있잖아요.
음, 음, 음,
내년에도 그 뭐 질병이나 이런 거를 많이 조심하라고 하는데 뭐 특히 어디를 많이 조심을 해야 할까요?
음. 우리 신랑도 잔병치레는 많아요.
네, 네, 있어요.
그쵸? 이 신랑 잔병치레 많죠?
네, 네.
어, 잔병치레 요소 그런 것만 좀 하시고 기관 쪽으로 많이 안 좋을 거예요. 우리 신랑이. 그러니까 기관 쪽이라든지 이, 이런 쪽으로만 좀 조심을 하시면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음.
음, 저는요.
본인 또한도 건강은 나쁘지 않아.
네.
<laughs> 건강 나쁘지 않아. <laughs> 건강해.
아니 자꾸 자궁 쪽을 조심하라고 막 이래가지고.
응. 아니야, 아니야. 그 괜찮아, 그냥. 조심하라는 거는 조심을 하는데 그게 나쁘지 않아. 본인.
음,
본인 뭐 본인이 더 잘 알지 뭐.
그러겠죠.
그쵸?
뭐 내년에나 이런 건 다 금전이나 이런 건 조금씩 풀리나요?
음. 음, 근데 괜찮아요. 올해도 뭐 나쁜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이사를 하고 하면서부터에 많이 내가 금전이 많이 나갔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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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그런 거지. 원래부터 이제 하반기에서 내년에 가면서부터 이제 충당을 해서 벌어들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진 않아.
음,
됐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용군님!